안녕하세요 형님들, 너티TV 너티입니다. 자, 십일월 이십일일 오전 열 시에 엠게임의 귀혼 모바일이 오픈을 했는데 처음에 들어갈 때 좀 많이 빡셌거든요. 이게 사람들이 많이 몰려서 그런가 좀 들어가는 게 서버는 두 개밖에 없는데 좀 튕기기도 많이 튕기고 점검이 아닌데도 점검 중이라고 뜨고 좀 접속하기가 힘들었거든요. 근데 일단은 접속을 뚫고 레벨 구까지 키웠습니다. 근데 정작 게임을 한 1시간 반 정도 했는데 정작 한 건 한 삼십 분 정도? 한 시간 정도는 이제 애를 좀 먹었어요. 일단 게임은 되게 편합니다. 일단 오토 시스템이 바로 적용이 돼가지고 퀘스트만 누르면 지가 알아서 가요. 그래갖고 일단 모바일의 특성상 편리함, 그 장점을 최대한 활용을 한 것 같고요. 일단 처음에는 막 주는 게 좀 많아서 정신이 없습니다. 일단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게 사또복인데 이거 그냥 사전 예약하면 준다고 하거든요. 근데 사전 예약 안 해도 다 주는 것 같아. 우편으로 다 날려주더라고. 좀 이제 뭐 우편으로 받는 게 뭐 뽑기권도 있고요. 이제 이런 의복도 있고, 그다음에 뭐 되게 돈도 많이 줘요. 그래서 일단 처음에 키우는 데는 어려움이 없는 것 같고요. 이게 또 시스템을 보면 광령, 강령 화첩이라고 해가지고 이 뽑기권을 우편 보상에 같이 줍니다. 강령 정보 볼게요. 여기 보시면 여기 닭, 개, 돼지가 있어요. 개, 돼지. 이거를 꼭 일부러 넣은 이유가 있을까? 이것만. 닭, 개, 돼지인데 가축을 넣어놨거든요. 약간 개, 돼지, 아니 그 뭐, 어, 좀 뭔가 의미가 없겠죠? 이런 식으로 해서 고대, 고대라는 명칭, 아, 고대가 아니라 유물이라는 명칭으로 전설급 강령수를 쓸 수 있는 그런 얘네들이 있고, 아, 이게 불편하네. 퀘스트를 계속 얘기를 하는데 퀘스트를 계속 깨가지고 저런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영물 완호라고 또 있는데 이 영물 장비나 완호를 이걸 또 이제 캐시로 갖다 구입을 해야, 되, 해야 되더라고요. 소환수 완호, 어, 여기 보면 캐시로 갖다 구매를 해야 되더라고요. 그리고 영물, 영물 장비도 또 따로 <laughs> 구매를 해줘야 돼. 나는 팬티바람에 난닝구 입고 방송하고 있는데 얘네는 머플러 한번 사주는데 백 다이아, 그리고 청투구 한번 입혀주는데 백 다이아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재화는 첫 구매 시 두 배라고 하네요. 삼천삼백 원부터 해서 십일만 원까지. 다이아는 오천 다이아 정도 최대로 주고 있고, 그다음에 일반. 그리고 좀 편리한 게 여기가 상점은 캐시만 파는 그런 게임들이 많잖아요. 근데 여기는 일반 상점도 들어가 있어가지고 되게 구워, 구매하는 게 사냥을 하다가도 구매를 할 수가 있어. 뭐 물약 같은 게 딸리면. 그래서 되게 편리하고요. 뽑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여기 또 십만 원 주면 일반부터 해가지고 여군까지 나올 수 있는 고대 소환권이 있습니다. 강령 소환권. 나머지는 이제 블루다이아는 약간 귀속 재화 느낌이고, 나머지는 이건 충전하는 재화인 것 같은데 일단 요거 한번 해볼게요. 네, 구매됐고 받기. 이게 또 리세가 되는 줄 알았는데 지금 뭐 렉 때문에 그런지 리세는 좀 안 되는 것 같아. 처음에 하면은 십 회 뽑기권을 주거든요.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고대까지 나오는데 고대가 삼 퍼센트라는 거. 근데 명, 이 명품이 희귀급이거든요. 제가 지금 명품 끼고 있는데 사 퍼센트대거든. 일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내가 이거 나왔어. 아씨, 좀 아쉽네. 좀 해번, 한번 해볼게요. 빛나는 게 바로 나올 것인지. 안 나오네요. 자, 일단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러, 이렇게 나옵니다. 뽑기는 이렇게 나오고, 그 다음에 저는 지금 일단 역사 캐릭을 하고 있는데 일단 뭐 칼이 간지가 나서 일단 이걸 했어요. 무기가 좀 간지가 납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뭐 간단하게 무리가 파티, 파티 같은 느낌이고, 제가 낀 거, 아이템 창, 캐릭터 창 보는 거, 그리고 승직하는 뭐 시스템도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보니까 그 이벤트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좀 오픈을 했다 보니까 이것저것 좀 많이 주긴 하거든요. 뽑기 티켓, 자, 빙고 열기. 최대 좋은 게 이거 십 회 뽑기권인 것 같은데, 뭐야? 아, 오백 다이아, 백 블루 다이아몬드네? 백 개짜리? 이거는 오백 개로 되어 있고, 아, 이건 대박이라고? 아, 쪽박인가 보네요, 저는. <laughs> 그 돈도 많이 주고요. 레벨 목표 달성 이벤트도 진행 중이고. 그래서 일단은 되게 모바일이 모바일 특성화 돼 있어가지고 되게 간편하고요. 일단 게임을 한 시간 반밖에 안 했거든. 정확히 따지면 삼십 분밖에 안 해서 조금 더 해보고 뭐 영상 더 올릴 거 있으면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너티티비 너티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